올해로 69세 생일을 맞으시고 생일 횟수로 따지면 68번째 생신이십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국민 안전을 위해 제 한 몸 아끼지 않고 머리에 핵은 끼고 살 수 없다며 김정은과 맞서 싸우셨고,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 모든 분야를 위해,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 적폐들과 싸운 진정한 개혁 대통령입니다. 우리 곁으로 돌아올 그날을 기약하며 케이크 커팅을, 노래는 같이 나오죠. 아, 노래하고 하셔요.
네, 여러분 뒤로 도셔서 대통령님을 바라보면서 생일 축하 노래를 먼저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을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생신을 축하드리는 마음을 다 같이 담아 생일 축하송은 두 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 여러분 사랑의 마음을 담아 그리운 마음을 담아 큰 소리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악 주십시오. 대통령님 생신